듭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많이 준비했던 공연이 있는데요. 사실 국악관현악을 여러분께 소개도 해드리고 싶었고 무용 여러분들이 준비한 화려한 무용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야, 그러게. 이야, 이게 참.
이제 마지막 순서만을, 오!
<laughs>
조심하세요.
몸이 약해서.
네. <laughs> 마지막 순서만을 앞두고 있어요.
아이고, 마지막.
흥겨운 민요를 마지막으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 거고요.
에헤. 이야,
지금 람천둔시에서 소원지를 좀 혹시 쓰고 오셨나요, 여러분? 네, 인월의 이 달집은 전국에서 가장 크다고 유명해요.
관현악단이 안 되네. 아이고, 너무 아쉽다.
예, 어마어마하죠.
네, 이 소원집을 태울 때 여러분의 소원이 분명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날구지가 제대로 됐기 때문에 소원 이루어질 겁니다.
<laughs> 네.
우리 저 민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과거의 대보름에는 서양 발렌타인데이처럼 이렇게 사랑을 고백했던 그런 날이기도 했다 그래요. 이 달이 주는 낭만의 정취는 오늘은 없지만요, 눈이 주는 정취에 여러분의 마음에 사랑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이 정월대보름의 마지막 공연 창극단이 준비한 달맞이 가세 동백타령 내 고향 좋으시고 김세미 선생님의 6명의 단원 그리고 수성 반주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아까 했던 했죠? 연습 함성, 박수 함성. 예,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리고 바로 시작합시다. 날도 추운데 박수와 함성으로 민요 들려주세요.
네.
아, 관현악단 너무 아쉽다.
얼씨구! 얼씨구야, 아름답습니다. 어이.
그렇지.